안녕하세요, 빅원입니다. 자, 오늘은 음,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스티즈 ATW, 그 다음에 스티즈, 스티즈 ATW HLC 이 두 개를 가지고 뭐 서로 이제 비교를 하면서 뭐 스펙적인 부분, 그 다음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런 걸 위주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스티즈 HLC에 대한 어떤 그 사용법 뭐 이런 부분들을 영상을 또 업데이트 한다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이 다소 좀 늦어진, 늦어진 점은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스티즈 HLC 참 비거리가 좋다고 해서 뭐 진짜 샀는데, 야 이거 뭐 막상 써보니까 백래시도 좀 많이 나고, 그리고 뭐 브레이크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예민하다, 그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일명 스티즈 HLC 야생마 길들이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변에도 이거 구입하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은근히. 왜냐면은 뭐 비거리 다들 굉장히 뭐 프리리그 많이 쓰니까 비거리에 대해서 좀 많이 예민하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야 이게 비거리에 최적화된 뭐 로드다, 아니 릴이다, 뭐 비거리가 좋다, 뭐 이런 소문들을 듣고 이제 많이 구입, 구입을 하셨다가 이제 굉장히 좀 예민하다, 그리고 백래시가 좀 잘 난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어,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일단 이 스티즈 HLC 같은 경우에 음, 일단 백래시가 왜 잘 나고 그리고 왜 브레이크가 또 예민한지 이 원인을 먼저 좀 먼저 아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그 대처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 얘가 이제 그 뭐 스펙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스풀의 크기가 굉장히 커요. 음. 그러니까 그 말은 관성력이 엄청 좋다는 거예요. 자, 요거는 지금 비교를 위해서 어, 알파스 에어거든요. 어, 이 알파스 에어는 완전히 그 finesse 전용 릴이죠. 자, 스풀 비교를 하면 어떤가요? 이게 뭐 차이가 진짜 한눈에 봐도, 예, 그죠? 굉장히 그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이제 이 스풀의 요 덕트, 요런 세팅, 이거 아주 뭐 그냥 야들야들합니다. 예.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짱짱하죠. 그리고 이 단계로 되어 있고요. 어. 자, 이런 이제 구조적인 이런 특징들 때문에 어, 비거리, 그리고 얘는 진짜 굉장히 이 스풀의 회전, 관성력에 진짜 그 포커싱이 막, 맞춰져 있어요. 진짜 어느 정도 그 소위 말하는 그 낚시 어떤 구력, 짬밥 이런 게 조금 이제 안 되시는 상태에서 얘를 덜컥 구입했다가 백래시 때문에 진짜 고생을 많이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영상을 좀 끝까지 봐주시면 어느 정도 좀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의 좀 특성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는 어떤 특성이 있냐면, 이게 뭐 그 간혹 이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뭐 자석이 이제 스풀을, 이게 자석은 왜 이게 철에 붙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자석이 이제 이 스풀을 당겨서 뭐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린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정말 간혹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맴돌이 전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석이 있고 자석이 통하지 않는 비자성체, 그죠? 그게 회전을 하게 되면 거기에서 전류가 나와서 이 비자성체를 밀어내는 힘이 생겨요. 그래서 그 원리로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의 특징 중에 하나가 회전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그 충분히 회전이 있어야 되고 그 회전력이 있어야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충분한 회전력이 걸려서 이 전류가 나올 때까지의 약간의 그 텀이 있어요. 약간의 텀이. 그러니까 캐스팅을 하면 브레이크가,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바로 걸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약간의 텀이 있다는 거예요. 어, 뭐 여담으로 그 원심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 슈가 뭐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뭐 네 개, 또 뭐 여섯 개, 뭐 이렇게 달린 게 있는데, 이 원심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스풀이 회전함에 따라서 슈가 그냥 바로 탁 옆으로 이렇게 제껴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스풀에 직접적으로 마찰을 통해서, 예, 간섭을 통해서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는 방식인데, 원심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캐스팅을 하면은 함과 동시에 거의 바로 브레이크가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백이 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많이 적죠, 원심 브레이크는. 그리고 스풀이 회전이 이제 어느 정도 막 돌다가 이제 이 루어가 공기 중에 저항을 받고 그러면서 이제 스풀의 회전도 상대적으로 이제 점점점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원심 브레이크는 스풀의 회전의 수에 맞게, 그 회전 양에 맞게 그 브레이크의 양도 거기에 맞춰서 비례해서 이렇게 줄어들어요. 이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소위 말해 이제 원심 브레이크 같은 경우, 뭐 대표적으로 뭐 시마노 릴들이 있죠. 캐스팅을 해보면 어, 중후반부까지 뭐 쭉쭉 뻗는다라는 느낌을 이제 많이 받으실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스풀의 회전에 따라서 같이 브레이크 양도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캐스팅을 하면 브레이크가 안 걸리죠. 어느 정도 약간 갭이, 텀이 있죠. 그리고 일정한 이제 회전력과 자력이 발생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스풀의 회전력이 조금 줄어들었다 하더라도 이 브레이크의 자력 자체가 주, 그렇게 줄어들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일정하게 브레이크의 자력은 유지가 어느 정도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그네틱 브레이크에 대한 어떤 이해는 충분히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자, 그러면 얘를 그럼 과연 어떻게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느냐. 어, 이 mechanical 같은 경우에는 제로로 놓습니다. 제로로. 근데 이제 이 mechanical 제로도 조금 뭐 기준이 좀 애매하긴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thumb bar를 누르고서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서 어, 이제 소리가 안 나는, 그죠? 그리고 약간 풀르면, 예, 소리가 나고, 뭐 요렇게 해서 이제 기준을 가지고서 세팅을 하시는, 예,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어, 이렇게 엄지로 하지 않고 지금 소리 안 나죠? 그렇지만 이제 요게 mechanical zero라고 이제 알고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thumb bar 누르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이건 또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이게 참 mechanical zero에 대한 기준이 조금 애매해요. 이게 무슨 뭐 수치적으로 뭐 이렇게 딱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아무튼 이 mechanical zero 상태로 뭐 각자 나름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과하게 놔요, 초반에. 그래서 한 십사 정도, 음, 십사나 십오, 뭐 십사, 어, 요 정도 이렇게 놔요. 이게 에이티더블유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어, 에이티더블유하고 거의 한 육, 칠 정도, 예, 요 정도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얘를 십사 정도 놨을 때 에이티더블유는 어, 한 칠 정도니까 뭐 그 정도 이렇게 놓는 거랑 비슷해요. 만약에 내가 뭐 에이티더블유를 한 사 정도의 브레이크에 놓고 쓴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 십일 정도가 되겠죠. 예, 그 정도랑 거의 진짜 비슷해요. 예. 자, 그래서 일단 초반에는 어, 얘 특성이라든지 뭐 길을 좀 내가 이렇게 적응을 하고 길을 들여야 되니까 일단 초반에는 한 십사, 십오 뭐 이 정도를 좀 놓고요. mechanical zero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자, 이제 음, 내가 정말 이제 풀 캐스팅을 합니다. 어, 풀 캐스팅을 하는데 이제 여기서 좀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초반에 라인이 부푸는지 요거를 좀 유심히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캐스팅을 딱 했을 때 보면 이제 루어의 이 포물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그럴 때 보면 루어가 가장 정점을 찍는 그 바로 전, 여기까지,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점 찍기 바로 전, 그 정도까지 이 라인이 부푸는지 자세히 좀 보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정점 찍기 전에 라인이 부푼다, 어, 이거는 이 스풀 자체가 overspin이 걸리는, 마치 이제 그런 거죠. 어, 뭐 드래그 레이스 같은 거, 뭐 고성능 차들 이렇게 막, 그죠? 사백 미터 이렇게 드래그 레이스 하는 거 보면 그 고성능 차들은 이 토크가 엄청나게 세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상 풀악셀을 밟으면 이 타이어에서 막 이게 휠 스핀이 나면서 막 타이어에서 막 연기가 나잖아요. 근데 이제 실제 차가 가지는 않잖아요. 그죠? 약간의 그 가려고 하면 또 그 약간의 텀이 있잖아요. 네, 마치 그런 것처럼 내가 이제 풀 캐스팅을 했을 때 이 스풀이 어, 라인이 부푼다는 거는 어, 그만큼 이제 라인의 방출량이 따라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공기의 저항이든 뭐든, 그래서 이제 이게 스, 이 스풀 자체가 overspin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비거리에서는 상당히 그 깎아먹는 거예요, 그 부분이. 어. 그래서 이제 뭐 그 부분을 뭐 이제 서밍으로 좀 해결을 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일단 뭐 서밍도 브레이크고 또 서밍도 기준이 없잖아요. 예. 서밍도 아마 백 명이면 백 명이 다 틀릴 거예요, 아마. 그죠? 그것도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일단 제외하고, 어, 초반에 라인이 부풀지 안, 부푼다라고 하면 이 mechanical brake를 제로에서 살짝 조여줍니다. 아주 살짝. 그 다음에 또 캐스팅을 해요. 또 라인이 또 부푼다. 그럼 조금 더 살짝 줄여줘요. 라인이 부풀지 않을 때까지. 어, 내가 풀 캐스팅을 했을 때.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초반에. 음. 그렇게 이제 세팅을 하고, 어, 아, 또 이 뭐 mechanical brake 줄여라 이 얘기를 하면 또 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니 이거 그러면은 스풀하고 뭐 이 안쪽 이게 간섭이 생기는데 이거 그러면은 릴에 또 어? 무리가 가고 상태가 안 좋은 거 아니냐. 어. 그리고 이 mechanical zero가 가장 좋은 세팅으로 알고 있는데 뭐 잘못된 거 아니냐, 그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자, 일단 어, 이게 참 소문, 말, 이게 굉장히 진짜 무서운 건데, 일단은 mechanical zero가 가장 최적의 세팅이고 정답이다라고 알고 있는 부분을 버리셔야 돼요. 왜? 그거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게 mechanical zero가 마치 뭐 모든 릴은 다 mechanical zero로 놔야 돼 라고 이렇게 너무 고정관념, 그 인식을 갖고 계셔서 그래요. 그럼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거 에이치엘씨를 가지고 팔 피트짜리에다가 HLC, 그 다음에 캐스팅 볼 일 온스로 해가지고 구십 미터, 백 미터를 날리는 그런 일본의 영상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나중에 찾아서 링크를 한번 달아볼게요. 거기에 세팅을 보면은 일 온스가 사실은 굉장히 무거운 거잖아요. 예, 물론 캐스팅 볼이니까 이제 더, 더구나 공기의 저항도 이제 굉장히 적겠죠. 뭐 웜을 달아서 하는 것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구십 미터, 백 미터가 날아가는 거지만, 그때 그 캐스팅을 하는 분의 그 세팅을 보면은요, 이 mechanical brake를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잠그더라고요. 어, 야, 저거 많이 잠그는 거 아닌가? 라고 느낄 정도로, 어, 거의 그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열두 시 방향이다라고 하면은 거의 진짜 두 시 방향 이상까지 막 잠궈요.
그죠? 그러면 뭐 엄청나게 많이 잠근 건데 그러면 스풀에 막 무리가 가고 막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생각처럼 그렇진 않아요. 스풀이 이게 뭐 간섭이 어느 정도 mechanical 잠궜다고 해서 뭐 내구성이 막 이렇게 되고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어. 그렇게 하려면 오히려 이 풀르는 게, 풀러서 이게 막 이렇게 덜그럭거리는 게 이게 오히려 더 조금 내구성에 문제가 생기고 어느 정도 그 살짝 잠그는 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mechanical 제로가 정답이다 라는 고정관념, 이 생각을 버리세요. 어. 그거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뭐에 따라서? 루어의 무게나 어떤 파워에 따라서 mechanical 브레이크는 약간의 플러스 마이너스 가감을 해서 사용하라 해도 된다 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라인이 부풀지 않는 선까지 어느 정도 그 조절을 좀 해주세요. 자, 그러고 나서 이 mechanical 브레이크라는 것 자체가 이 스풀을 딱 이렇게 간섭이 이렇게 조여, 조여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캐스팅 처음부터 캐스팅 끝, 이제 루어가 착수하는 그 끝까지 일정하게 계속 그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잖아요. 이 mechanical 브레이크의 특징이. 자, 그렇다고 하면 아, 이거 비거리에서 좀, 어, 뭔가 좀 손해가 있는 거 아니냐. 네, 맞아요. 비거리에 손해가 있죠. 그러면. 자, 그러려면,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해소하고자 마그네틱을 내가 평소에 쓰는 것보다 한 이 정도 이상은 더 이렇게 풀러도 초반에 백이 안 나요. 어, 라인이 부푸는 현상, 이런 부분들이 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이 또 비거리라는 게, 어, 초반에 강한 캐스팅만 가지고 또 비거리를 뭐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 루어가 날아가면서, 어, 공기에 막 저항을 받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 중후반대에 계속 그 루어가 이제 공기의 저항을 받으면서 스풀의 회전력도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그 스풀에 줄어드는 회전력에 또 브레이크를 또 줄여주는 게 또 그것도 또 이제 비거리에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를 그래서 조금 더 평소보다 더 오픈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오픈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제 HLC 같은 경우에는 그 막판에 그 루어가 탄도가 이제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는 그런 시점, 그 시점에서 이 덕트 자체를 브레이크가 덜 걸리게끔 이 덕트 자체를 놔버립니다, 얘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HLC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루어가 이게 포물선이 떨어지려고 하는 그 시점에서 이 스풀이 덕트를 놔버리기 때문에 딱 소리가 나죠. 어, 딱 하고 소리가 나요. 뭐 처음엔 그것도 뭐 하자네 뭐네 막 말이 많았었는데, 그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막판에 걸리는 그런 브레이크 양을 순간적으로 줄여줌으로써 더 이제 비거리를 내게끔 그렇게 세팅을 해 놓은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오히려 그 이 딱 소리 나는 거, 이게 오히려 지금은 굉장히 편해요. 예. 왜냐면 아, 이 시점에서 이제 서밍을 하면 되는구나 라고 마치 얘가 그 딱 소리로 알려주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지금 굉장히 좀 편해졌거든요. 어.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막판에 착수 서밍을 내가 평소에 하던 릴보다 아주 반템포 정도 살짝 더 빠르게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야 어, 이 착수하는 시점에서 이 잔백이 올라오는 거를 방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자, 뭐 약간 말이 좀 장황하게 조금 그 좀 길어졌죠. 어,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에이치엘씨는 야생마다, 그죠? 이 스풀의 회전, 관성에 굉장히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릴이기 때문에 평소에 내가 쓰던 릴하고는 굉장히 많이 달라요. 어, 그래서 사용법이나 세팅법도 달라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음, 초반에 라인이 부풀지 않는 그 범위까지 mechanical을 좀 잠가줘요. 음. 그러고 나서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는 반대로 굉장히 평소에 내가 쓰던 것보다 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이 풀어주시고요. 음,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비거리를 좀 굉장히 백래시나 이런 게 나지 않으면서 어, 확보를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막판에 루어가 떨어지는 그 시점, 그 시점에서 딱 소리가 난다고 했죠. 그 시점에 맞춰서 그 딱 소리가 나는 타이밍은, 아, 이거는 말로 설명하기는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뭐 이제 상황이 굉장히 많이 다르고 루-, 또 루어의 무게에 따라서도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에이치엘씨를 계속 이제 캐스팅을 하고 쓰다 보면 이게 느낌이 와요. 아, 이 시점에서 이게 딱 소리가 나겠구나. 그럼 그럴 때 맞춰서 조금 더 반템포 빠르게 이 서밍을, 착수 서밍을 해주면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착수 서밍은 어떤 릴이든 다 해줘야 돼요. 어떻게 좀 이해가 좀 많이 되셨는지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제가 뭐 설명을 드린다고 좀 드렸는데 뭐 영상 시간 제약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 진짜 맘 같아서는 진짜 뭐 라이브를 해서 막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막 이렇게 떠들고 싶은데 막상 또 라이브를 한다고 하면은 뭐 보는 사람도 없을 것 같고, <laughs> 예. 아무튼 영상에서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들도 또 있고, 또 영상을 보면서 좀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럼 그럴 경우에는 이 댓글을 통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좀 충분히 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 대한 뭐 약간 그, 어, 맛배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이 비거리가 뭐 릴, 로드 뭐 이런 것도 참 중요합니다만 이 캐스팅법이 어떠냐에 따라서 비거리가 정말 극과 극으로 벌어져요. 어, 물론 장비도 중요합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캐스팅 방법이거든요. 자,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 이제 필드에 나가서 어, 정말 한 오 미터 이상은 더 날릴 수 있는 이런 진짜 캐스팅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힌트를 잠깐 드리면 이 야구 배트 있잖아요. 야구 배트를 뭐 오른손잡이라고 했을 때 이 오른손이 위로 가고 왼손이 밑으로 가잖아요. 야구 배트를 휘두를 때 보면 왼손의 힘을, 아니, 이 왼손의 힘을 많이 주나요? 아니면 오른손의 힘을 많이 주나요? 어. 자, 이 얘기를 하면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laughs> 어느 정도 좀 감을 잡으실 것 같은데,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이 오 미터 더 날리는 이 비거리 캐스팅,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빅원이었습니다.